가장 한국적인 우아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다. 배우 이영애를 설명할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또한 연기력도 출중하다 평가받으며 지금까지도 한국의 대표 미녀 배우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런 그녀가 최근 우크라이나를 위해 1억 원 기부하여 세상을 또 한 번 놀라게 했습니다. 바로 러시아 침공으로 피해를 입은 우크라이나 국민을 위한 것인데요. 이에 우크라이나 주한대사는 온라인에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이영애의 편지와 재정적 도움에 감동했다. 기부금은 러시아 공격 피해자들을 위해 사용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녀의 자필이 들어간 편지 내용에는 어서 빨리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멈추고 평화가 정착되길 간절히 소원하며 우크라이나 국민 모든 분들의 안녕과 무사를 기도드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외모만큼이나 고운 마음씨가 드러나는 그녀의 행보입니다. 그녀가 하는 일이면 모든 것이 화제가 된 만큼 그녀의 남편 정호영 씨에 대한 관심도 덩달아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영애의 남편 정호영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영애의 남편은 재미교포 사업가 정호영입니다. 그의 나이는 1951년생으로 2022년 기준 72세입니다. 대표적으로 나이차가 많이 난다고 알려진 백종원 소유진 부부가 15살 차이인데 이를 뛰어넘어 20세의 나이차를 사랑으로 극복한 부부이죠. 그는 미국 시카고대 일리노이 공과대 대학원을 졸업했으며 재산은 2조 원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을 정도로 대단한 재력가입니다. 정호영은 미국 시애틀에서 해외 통신사와 investment 관련 사업을 하고 있으며 항간에 알려진 방산 무기중개가 아닌 통신사 운영, 투자 등으로 재산을 쌓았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이영애와의 결혼이 초혼이 아닌 재혼인 것으로 전해져 많은 화제가 되었는데요. 정호영은 김수륜과 한 차례 결혼했으나 일찌감치 이혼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둘의 이혼 사유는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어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사기도 했습니다. 이후 김수륜 씨는 배우 박영규와 결혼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정호영 하면 심은하와의 관계도 빼놓고 말할 수 없는데요. 그는 2001년 배우 심은하와 1년의 교제 끝에 약혼했습니다. 1990년대 스크린을 평정한 스타 중의 스타였던 그녀와 결혼까지 약속했지만 결혼 예정일 이틀 전 파혼이라는 대형 스캔들이 터졌는데요. 이에 심은하는 심적으로 큰 충격을 받고 결국 평범한 삶을 살고 싶다며 돌연 연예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은퇴에 선배 동료 배우들뿐만 아니라 방송 연예계 관계자들은 큰 패닉에 빠졌고 그녀에 열광하던 팬들 또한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과연 그녀가 파혼을 결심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당시 심은하는 한 인터뷰에서 연예 활동을 지속하는 것이 매우 힘들었고 결혼 파동까지 겹쳐 은퇴를 결심하게 되었다. 후배 소개로 만난 정호영과는 1년여 동안 교제해왔으며 그를 사랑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나이와 학력 등 분명하지 않은 점 때문에 가족이 불신을 갖게 됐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를 통해 정호영은 젊어 보이는 외모 덕으로 심은하와 교제 당시 나이를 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심은하에게 30대라고 했지만 실제 나이는 50대였고 심지어 학력과 이혼 여부까지 속였다고 합니다. 그 후 정호영은 미국으로 출국 전 언론과 인터뷰를 했는데 심은하 측의 주장이 전부 맞다. 사실은 내 나이가 3개입니다. 51년생, 54년생, 64년생. 64년생은 외국 신분 나이고요. 나는 어느 것이 맞다고 시인도 부인도 못하겠습니다. 다 내가 산 삶이니까요. 라며 다소 이해되지 않는 말을 남겨 화제가 되었습니다. 심은하와의 스캔들 이후 이영애와 연인관계로 발전한 정호영은 10년 가까이 되는 오랜 시간 동안 이영애와 관계를 유지하다가 2009년 백년가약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심은하와 파혼 당시 퍼졌던 심은하의 파혼에는 이영애와의 관계가 원인이 되었다라는 소문과 정씨의 여러가지 구설수 때문에 논란을 예상한 듯 두 사람은 비밀리에 출국하여 하와이에서 결혼식을 올렸죠. 결혼식 다음날 이영애 부부는 법률 대리인을 통해 결혼 소식을 공개하였고 이는 당시 어마어마한 화제였습니다. 정호영과 이영애의 20살 나이 차이, 극비로 출국하여 이루어진 결혼식, 정씨의 과거 등 때문에 대중들의 충격은 상당히 컸죠. 하지만 이영애는 이후 인터뷰를 통해 남편은 믿음직스럽고 성실한 사람이다 라고 밝힌 바 있어 이영애 정호영 부부를 응원하는 이들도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그에 대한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죠. 2014년 스포츠 서울이 정호영을 사기 혐의로 고소한 것이 알려지면서 연예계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사건의 내용에 대해 스포츠서울 한 관계자는 정씨가 지난 2012년 이영애의 초상권을 활용한 사업을 함께하자고 제안해 스포츠서울로부터 20억 원의 투자금을 받아갔지만 투자 조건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초상권 공동 사업자들과 법적 분쟁을 일으키는 등 정상적인 사업을 하지 않고 투자금만 가로채 서울중앙지검에 고소를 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이영애의 초상권 관련 상품화 사업을 위해 세운 회사가 여러 업체와 민형사상 분쟁에 휘말렸던 바 있어 대중들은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를 소송한 이들은 사업은 제대로 진행하지 않아 손해를 끼친 반면 자신이 실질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관계회사의 이익만 도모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의 사기 혐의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이영애 남편 사실이라면 충격적이다. 그가 이영애를 앞세워서 초상권을 팔아먹은 건가?
이영애 요즘 다시 활동하나 했는데 등의 부정적인 반응과 이영애에 대한 걱정 어린 마음을 보이곤 했습니다. 갖은 논란과 화제에도 불구하고 정호영과 이영애는 행복한 가정생활을 유지했으며 2011년에는 이란성 쌍둥이 승건군과 승민양을 얻었습니다. 두 자녀와 함께하는 일상을 이영애 SNS에 공개하고 가끔 예능 프로그램 등에 출연하며 내 가족 일상을 공유하고 있죠. 앞으로는 이영애 씨가 남편으로 인한 구설에 휘말리지 않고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여배우로서 좋은 작품, 훈훈한 행보만 이어나가길 바라며 가정에도 행운만이 깃들길 기원합니다. 귀한 시간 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강산TV였습니다.